광복 삼십 주년 팔월 십오일 서울 국립극장에서의 기념식입니다. 박 대통령은 이날 김종필 국무총리가 대신 읽은 경축사에서 조국 통일은 반드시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하고 북한에 대해 무력이나 폭력의 남침 야욕을 하루속히 버리고 북한 동포들을 노예 상태로부터 해방시켜 그들에게 최소한의 자유와 기본권만이라도 부여하라고 촉구하면서 우리 온 국민은 삼십 년 전 그날의 감격과 환희를 되새겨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 다같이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광복 삼십 주년을 맞아 전국 각지에서는 각종 경축 행사가 성대히 거행됐습니다. 여기는 여의도 오일육 광장에 세워진 광복 삼십 주년 기념 종합전시관. 이 전시관에는 민족관, 광복관, 육이오관, 현재관, 미래관 등 다섯 개 실내 전시관과 야외 전시장, 영화관, 공연장 등 시설이 갖추어져 우리 민족의 역사를 두루 살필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오는 십일월 십일까지 석 달 동안 계속됩니다. 민족 기록화 전시회가 덕수궁 현대미술관에서 개막되었습니다. 광복 삼십 주년 기념 사업의 하나로 문화공보부가 마련한 이 전시회는 우리 민족 역사에 남는 사건과 경제발전상을 소재로 한 마흔 점의 기록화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광복 삼십 주년 기념 음악제가 개막되었습니다. 이번 음악제에는 이대욱, 김영욱, 백건우, 김남윤, 문용희씨 등 국제무대에서 활약하는 한국의 젊은 음악인들이 대거 참여하고 있는데 서울에 이어서 지방에서도 열립니다.